2021 SK 챌린저스 리그 오늘 준비된 마지막 경기 함께 했습니다. DRX와 하나생명 e스포츠의 경기가 있었는데요. 이대형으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DRX가 승리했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단독 p 지또 만장일치로 단독 POG를 받은 레이지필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쭉멍 레이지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먼저 승리 소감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경기는 정말 감사합니다.

기분이 더더 좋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기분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최근에 또이팀 영상을 통해서 봤는데 데프트 전 선수를 또 만나셨더라고요. 어떤 부분을 좀 배우셨고 또 어떤 얘기를 했는지 이 심장까지 이렇게 부여 잡으면서 이렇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어떠셨나요? 아이 굿나잇. 테토득 t thì không biết là lúc mà bạn gặp được uh, tuyển thủ đẹp thì cảm xúc của bạn như thế nào và bạn đã học được gì về uh, cái sau thông qua cái buổi gặp mặt đó uhm, thì lúc đầu được gặp anh đẹp thì thật sự em không hề biết nên là vì mọi người kia em feedback cho anh là em cảm thấy như là em muốn đi và mất thở ấy. nhưng mà sau khi anh lộ diện thì thay vì chú ý qua content thì em đã hỏi về game rất là nhiều nên là em đã học rất nhiều về game ạ à. 저 사실 깜짝 카메라를 당했어요. 어, 처음에 데프트 선수 오신 거는 엄청 몰랐고, 어? 네. 하나도 몰랐고, 그래서 엄청 놀랐다가그 와중에 데프트 선수는 제가 되게 존경하는 선수이니까, 그 기회는 잡고, 어, 그 진짜 인게임 적인는 질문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스태프분한테 좀 미안하지만, <laughs> 약간 콘텐츠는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은데, 게임 얘기만 했어요 아또 <laughs> 네. 만나니까 또 진지하게 또이 경기 얘기를 좀이 콘텐츠 찍는데 어, 지쳐가지고 또 경기 얘기를 네, 팬심에서 또 그렇게 많이 여쭤봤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부분들 배우셨을 것 같은데요 자 저희가 1세트 얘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세트에서 이지레얼로 정말 멋진 활약 해주셨습니다 뭐 아타칸 앞에서 끝까지 마무리해주는 모습도 보여줬고요 그리고 또 이어진 한타에서 더블킹, 더블킬을 내는 등좀 매서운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마지막에 이 장로를 먹고 진격 했는지, 했는지, à, em đã có một cái set đấu đầu tiên rất là ấn tượng với là Đặc biệt là ở những cái tình huống như là ở Ataka này à, Hay là khi mà mình kết thúc trận đấu tại uh, rồng ngày tuổi này Thì với pha rồng ngày tuổi thì, thì mình cũng đã kết thúc được trận đấu luôn Thì không biết là trong cái pha rồng ngày tuổi đó thì ai là người cô à, đưa ra cái quyết định đó 음~ 뭐 아이러 라그 기억대로는 그때는 럼보를 잡았어요 음. 그 럼보는 잡은 거는 진짜 게, 게, 어~ 중요하 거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럼보는 잡고 그냥 팀 내에서 누구 코했코지도 콜했는, 기억은 안, 안 나지만 아, 그때 사 삼은 이겼으면 좋겠다 이, 이길 수 있다 어, 그런 생각으로 이게 음, 마무리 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게 해서 또이 장로 한타 앞에서 또 대승을 하고 또 이렇게 경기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1세트 또 승리를 했고요 이어진 2세트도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2세트 또한 이 만장일치로 피오즈를 받을 만큼 정말 멋진 활약 많이 해주셨는데요 이 카이사가 정말 잘 컸습니다 어, 일단은 초반에는 좀 분위기를 내주는 듯하다가 이 반격에 나서고 또 골드를 따라잡은 한타가 있었죠 아타카나판타에서. 상대를 제대로 물어서 또네 명을 잡았는데요. 상대가 먼저 이니스를 걸긴 했는데 반응을 잘해서 또 한타 대승을 했는데 이때는 좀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em cũng có một cái ván đấu k h ô ứng t ụ không kém khi với kaisa ở ván đấu thứ hai nhất là ở cái pha mà attack h ô n g biết em có thể chia sẻ lúc đó là tình huống như thế nào? thì em nghĩ là khi mà biết kaisa mà em được đi đường một cách thoải mái thì cho dù những những lúc đầu game có hơi khó k ă n thì em cứ nghĩ là game này đã kết thúc khi được em, em được farm rồi nên là em cứ farm rồi team đã tạo lợi thế cho em bắn rất nhiều ở pha attack và em đã giành chiến thắng và em nghĩ là đã giành chiến thắng luôn từ đó ạ. rất là ừ. 그 한타 했을 때는 팀원들이 많이 도와주었으니까 음. 그 팀원 이렇게 만들어 준 흐름대로 네, 그리 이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뒤에 이어진 한타에서도 뭐 더블 킬 여러 번 하셨고요. 또 마지막 한타에서 또팡 터뜨려 주면서 경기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또 오늘 정규 시즌이 개막을 했는데요. 이 정규 시즌의 목표와 각오 한 마디 부탁드릴게요. hôm là ngày đầu tiên của mùa giải chính của giải CL luôn không biết em chia sẻ một xíu về cái mục tiêu ở mùa giải mới được ừ, không em nghĩ là mục tiêu của em vẫn là sẽ là vô địch và cũng như là phải lấy lại chiếc cúp mà em đã nợ bốn anh trong team ạ. Chị cũng là gì mục tiêu hai năm 그들 뭐 태하고 주각을 주고 좀 미안하지만 이번을 꼭해 주겠습니다. 네, 이 트로피를 가져올 수 있는 약속을 꼭 지킬 수 있을지 저희가 끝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또 레이지필 선수가 한국어 공부를 또 열심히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DRX 팬분들에게 한국어로 한 마디 부탁드릴게요. 팬분들이 여기 와주셔서 그리고 응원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니 잠시만요. 이 정도면 통역사님 필요 없으신 거 아니신가요? <laughs> 어 너무 한국어를 잘하시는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 앞으로 또 레이지필 선수의 또 활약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방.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2 0 2 2 SK 생린스 리그 정규 시즌 개막전을 마무리했습니다. 내일도 정말 멋진 경기들 많이 펼쳐질 예정이니까요. 내일 경기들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모경이었습니다.